오늘 출장은 어디로 가나요? 최고의 보드게임 동아리. 보드게임과 결혼할 것 같다고 돼 있는데 얼마나 보드게임이 진심인지. 보드게임 카페보다 보드게임이 많다. 400개가 넘는다는데요? 보드게임만? 여기 속마음에 보드게임을 잘 모르는 뉴비를 보면 가르쳐주고 싶어 참을 수가 없다는데 제가 진짜 보드게임 잘 못하거든요? 진짜로 속마음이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보드게임 좋아하세요?
당연하죠. 제가 또 보드게임 빠르게 익히거든요.
그렇다면 외쳐주세요.
출장! 동아리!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출장 나온 강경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트러블메이커 회장을 맡고 있는 221학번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트러블메이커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이사학번 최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근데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동아리 이름이 왜 트러블 메이커죠?
네. 저희 동아리 이름이 사실 춤 동아리랑 많이 헷갈리는 분들이 많으세요. 보드게임 중에 한밤의 늑대인간이라고 조금 유명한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에서 되게 재밌는 직업 중에 트러블메이커거든요. 네, 옛날에 동아리 처음 만들어질 때 되게 유행했던 게임이었는데 그 이름을 따서 트러블메이커로 짓게 됐습니다.
아, 제가 한번 여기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그러는데 한번 관찰하러 가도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혹시 이 바둑은 뭐죠?
아, 이게 바둑판이 있는데 제가 옛날에는 바둑을 좀 두고 그랬는데 요즘은 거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사용을 안 해서 이쪽에 잠시 놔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냉장고도 있네요?
아, 냉장고는 지금 열어보시면 안 되거든요.
여기 보드게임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저희가 다 아직 다 해보지는 못했고 이제 하나씩 시간 날 때마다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한 번씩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역시 회장도 다 못 해볼 정도로 보드게임이 많은 동아리군요.
네.
근데 아까 저쪽은 있는 것도 아니었네요. 이쪽이 진짜 많고.
사실 근데 이쪽에 있는 것들이 좀 저희가 자주 플레이하는 것들 따로 모아놓은 부분이에요.
아, 네. 여기서 이제 플레이하는 책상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혹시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 상은 뭐죠?
<laughs> 아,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시켜놓은 이거 혹시 PPL 가능한?
개근상. 이 상을 본 것 같은데.
아, <laughs> 동아리 처음 만들어 주신 분이 성함이 제갈 윤홍이신데 그분께서 받으셔서 저희 동아리 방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게 뭐죠? <laughs> 혹시 이게 뭐죠?
이게 뭔가요?
저희 이거 트러블메이커의 쿠폰이라고 하는 제도인데요.
네.
저희가 동아리 행사에 자주 나오시면은 한번 나오실 때마다 도장을 하나씩 찍어드려요. 9개를 다 채우시면은 15,000원을 저희가 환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자주 나오실수록 더 이제 동아리도 좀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돈도 다시 받아가시는, 네, 되게 좋은 이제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laughs> 진짜 좋은 제도인데요? 제가 동아리 소개서를 보고 왔는데 궁금한 게 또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어, 네.
자, 일단 첫 번째로 엄청 많이 보이는데 보드게임 혹시 종류가 몇 개 있나요?
저희 동아리 방에 지금은 한 512가지 정도 보드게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다 구매를 하신?
아, 이제 저희가 구매한 것들도 있고, 이제 회원분들이 보드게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집에 있는 거 들고 오셔가지고 기증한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합해서 500가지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MT 가서는 보드게임 또 하시나요?
네, 당연히 합니다. 저희 MT 때 하고 싶은 보드게임을 다 들고 가서 하시는 회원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저희 MT 컨셉이 애초에 보드게임을 활용해가지고 MT를 진행하기 때문에 MT를 가서 보드게임 다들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어, 아, 그러면 MT 가서 보드게임 진 사람들이 막 술 더 마시고 뭐 내기 같은 것도 하고 그러나요?
아, 술 마시면서는 보드게임을 하지 않고 저희는 기획부를 모집을 해서 이제 다 같이 게임들을 막 준비를 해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서를 보니까 뭐 보드게임이랑 결혼한다는 얘기까지 있는데 그 정도의 진심이신지 궁금합니다.
아, 보통 이제 저희 임원진들은 보드게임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성분과 결혼을 해야 되는데 좀 수틀리면은 보드게임과 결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정도로 좋아하시나요?
저도 뭐 여기 남자친구 몇 명 정도 보고 있는 중이고.
그럼 만약에 동아리 방에 불이 났어요.
어,
그래서 딱 한 가지의 보드게임만 들고 갈 수 있으면 어떤 거 들고 갈 거예요?
아, 이거 뭘 들고 가야 되지? 여자친구를 한 명만 남기라고 하면은 아마 저희 부원분들을 위해서 테라포밍 마스를 손에 안고 도망갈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어떤 거 들고 가실 건가요?
아, 저는 빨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가벼운 도블 정도 들고.
아, 연구부는 어떤 걸 하는 거죠?
음, 부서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홍보부랑 기획부랑 연구부 이렇게 있습니다. 기획부에서는 이벤트나 뭐 MT 이런 거 전체적으로 기획을 하고요. 저희 동아리가 기본적으로 학술 동아리 소속이거든요.
예.
<laughs> 네, 아, 모르셨죠?
아, 네, 몰랐어요. 이거 진짜 몰랐어요.
네, 네. 저희 동아리 이제 지원하시면서도 모르고 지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연구부에서 보드게임 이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필승 전략 이런 거 이제 알아보고 보드게임 만들고 싶다 하신 분들 계시면은 연구부장이랑 같이 보드게임 한번 만들어보자.
음,
이렇게 막 만드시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저희 연구부에 관심 있는 분들 계시면은 저희 동아리 꼭 지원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원해주세요. 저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동아리 내에서 대회 같은 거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네, 맞아요.
어떻게 진행되는 거죠?
아, 저희 대회는 일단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누어 진행하는데, 초급은 일단 저희 신입 부원분들도 잘 접근하실 수 있게 쉬운 게임을 골라서 진행하고요. 고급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잘 하지 못할 만큼 <laughs> 어려운 게임을 골라서 진행하는데, 각 단계마다 상금이 걸려 있어서 게임을 잘하시면 상금까지 같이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보드게임을 많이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어려운 보드게임 같은 경우도 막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그런 경우에도 잘 알려주는 그런 게 있나요?
네. 네. 아, 맞습니다. 처음에는 보드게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조를 짜서 정기 모임을 매주 1회씩 진행을 하는데 기존 분들이랑 같이 함께해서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잘 모르셔가지고 이제 지원하기 조금 걱정된다 그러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말하면서 또 궁금해졌는데 혹시 두 분 다 들어오실 때 보드게임 잘하셨나요?
네.
아니면 모르셨나요?
저는 정말 처음 트러블메이커 들어올 때는 보드게임을 정말 하나도 모르는 채로 들어왔어요.
오, 어떠세요?
저도 루미큐브랑 할리갈리 딱 이 정도만 알고 들어왔습니다.
아,
혹시 도블 무슨 게임인지 알고 계신가요?
해봤습니다.
아, 오, 그럼 혹시 잘하시나요?
빠릅니다.
아, 저도 도블 잘하는 걸로 동아리 안에서 꽤나 유명하기 때문에
오.
알겠습니다.
한번 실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경모님과 제가 도블을 하고 싶다 했었는데요. 근데 저희 동아리 방에는 도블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총 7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 동아리원 분께서 다 사오셨어요.
어, 혹시 도블 룰 설명도 해주실 수 있나요?
도블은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림이 있는데요. 어떤 그림 두 개를 놔둬도 딱 한 가지 그림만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글루가 겹치죠. 그러면 이글루 하면서 자기 카드를 내요. 그럼 또 새로운 거에서 거미줄 겹치니까 거미줄 이렇게 계속 내다가 카드를 다 소진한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네, 쉽습니다.
이해하셨나요, 혹시?
제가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무래도 쉬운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건 내기를 하면 되게 재밌거든요.
아, 좋습니다. 어떤 걸로
혹시 저희가 이기면은 저희 경북대학교 방송국 인스타그램에 저희 동아리 홍보해 주실 수 있나요?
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 대신 이제 패배하시면은 저희가 저희 동아리 인스타그램에 방송국 홍보해드릴게요.
어, 좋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작.
어, 손바닥, 손바닥.
아, 잠깐, 잠깐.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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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새.
아, 금지. 입술.
어?
어?
눈.
아, 없는데?
눈.
아니, 잠깐, 없어요.
번개.
아니, 없다.
번개. 잠깐만. 나 사기친 것 같은데?
달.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어, 어, 어.
이 물감.
뺏겼어. 어, 진짜 안 보여. 선글라스.
아, 잠깐만. 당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느낌표.
아니, 낼라 했는데.
아, 새,
선글라스.
아니, 잠깐만.
아!
선글라스.
아니, 잠깐만.
아, 단풍. 처음에 시작하면은 카드가 하나 올려져 있을 건데요. 이 게임 이름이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거든요.
아, 이름이 어렵네요.
네, 이거를 하나씩 이제 말하면서 계속 돌아가는 게임인데 처음에 낼 때 이 단어 하나를 말합니다.
음.
타코 하면서 내요. 근데 타코가 아니었죠. 이건 고트잖아요. 그럼 다음 분 한번 내보세요.
캣.
고트.
치즈.
피자.
타코.
아!
이렇게 제일 늦게 한 사람이 이 카드를 모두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
룰도 몰랐는데 손이 나갔어요.
카드를 모두 털어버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특수 카드가 있는데요. 외뿔고래는 이렇게 하셔야 되고, 고릴라가 나오면 이렇게 하셔야 되고, 두더지가 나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제일 늦게 하는 사람이 다 가져가는 겁니다. 이거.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작.
타코.
고트.
아!
응? 이거 행동하고 이렇게 해야 돼.
타코, 아.
행동만 하면 되지 않아?
행동하고 이렇게.
계속 하는 건가요?
네.
네.
타코.
캣.
고트.
치즈. 맛있게 드세요.
이게 뭐, 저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타코.
맛있게 드세요.
네.
한 장 기별도 안 가.
<laughs> 타코.
캣.
고트.
치즈.
아, 손 내미는 게 너무 어려워, 이거.
알겠습니다.
수비야, 너는 이겨야 돼. 저희 좀 빠르게 할까요?
네.
타코. 아!
언제 오세요?
아, 순발력이 확실히 좀 빠르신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아, 저희가 지면 안 되는데. 아이, 아이, 경무님.
알겠어요, 알겠어요.
치트 쓰시면 안 되죠.
캣.
고트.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타코.
캣. 아! 타코. 타코.
캣.
타코.
캣.
아, 나 이거 손을 내밀고 계신 것 같아, 자꾸.
타코.
캣.
고트.
치즈.
피자.
끝.
이게 회장님의 실력이십니다.
근데 아니요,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직 승부 끝나지 않았어요.
회장님 지금 많이 모으면 이기는 줄 알고.
아, 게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아.
타코. 고트. 치즈 피자. 아, 이게 뭐야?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느낀 게 있는데 진짜 보드게임 못하셔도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어떤 걸 보고 뽑으신 건지 <laughs> 알 수 있을까요, 제가?
확실히 실력을 보고 뽑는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아유, 아유, 그 임원진은 철저히 실력 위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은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게임 모두 제가 1등을 했는데 아까 내기한 대로 저희 트러블메이커 홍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신청 방법은 어떻게 해요?
신청 방법은 저희 매 학기 초에 이제 선모집이랑 가두모집을 두 번 진행하고 있거든요. 선모집은 이제 학기 개강과 함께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가두모집은 가두모집 기간 때 이렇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때 맞추어서 구글 폼 작성해 주시고, 저희는 면접을 비대면으로 보거든요. 이제 그렇게 면접까지 진행을 해주시면은 뽑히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면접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어떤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하지 않을까요?
홍보부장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희는 당연히 보드게임에 대한 열정, 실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아까 <laughs> 네. <laughs> 그럼 회장님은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저도 무조건 보드게임에 대한 열정인데요. 이제 보드게임에 대한 열정 포함해서 저희 동아리에 열심히 나와주시는 분, 잘 녹아 드실 수 있는 분이면 저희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엔딩 포즈 같은 거 하는데 근데 사실 정해진 건 없거든요.
그럼 저희 뭐 어떻게 제가 트러블 하면은 다 같이 메이커 해주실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럼 손동작 같은 건 없나요?
아, 그러면 손동작이요?
네. 없으면 없어도 돼요, 그냥.
이걸로 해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좀 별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트러블!
메이커!
메이커!